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즘 따라 날씨가 많이 뜨겁습니다 요즘 날씨와는 다르게 여러모로 과열비를못 잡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자 지금 코인시장은 아시다시피 반감기에 이어서 많은 알트불장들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퀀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퀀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청이 24년 기준 약 5,081억원이고 최초 발행이 17년 7월입니다 자, 퀀텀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느린 속도를 보완하고 이더리움의 스마트 컨트랙트를 도입하여 DApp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주봉차트로 보았을 때약 3년 전에 최고점 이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까지 한 번도 이 고점을 깨지 못했습니다. 지금부터 반감기가 가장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딱 누가 봐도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이 이제 반감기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소중한 정보를 공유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라는 소중한 투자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코인 자체가 아시다시피 실시간성이 제일 중요하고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반이기 때문에 꼭 이런 채널에서 정보를 받고 대응을 확실하게 받으셔야지 이제 확실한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점 다 올라가서 들어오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 전에 확실하게 대응 받아서 이렇게 확실하게 다 먹어야 의미가 있는 거지. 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절대 강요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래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인데, 함께 같이 들어가실 분들은 편하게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뭐 들어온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수익 받다고 해서 돈 가져가는 것도 아니니까, 말 그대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조금이라도 더 나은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뭐 여러분들 수익으로 저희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진심으로 여러분들 투자, 그 소중한 투자금 수익 내드리고 지켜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일단, 본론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 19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 만한 코인 이런 식으로 남겨드렸고요. 자, 코인은 이더리움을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50만원 이하에 걸어두시라고 설명드렸고, 매도가는 580만 원에 진입하자마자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가 딱17%입출 구간이었어요. 비중 100% 들어가라고 시험드렸습니다 자, 매수근거를 보시면 이전 상승 추세선과 맞닿는 자리였기도 하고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이어져 있는 추세선이 닿는 자리 450만원에 이렇게 매수를 걸어두라고 말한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무엇보다 지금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 실시간 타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서점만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대응 받으시면서 유리하게 하시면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피버나치대돌림으로 보았을 때전 불기등 타점을 보시면 0.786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큰 불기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번 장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번 반감기 때0.786 부분까지 다시 올라온다면 또 엄청난 불기등이 쏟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충분히 꽤나긴 조정을 당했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전 최고점 이후로 지금 꾸준히 많이 터지고 있고요. 수익률도 지금 무지막지하게 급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번 반경기때 지금 가입 기준에서 이제 정고점까지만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약 9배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게 무료 내 계좌 대비 800% 수익률을 낼수 있는 셈입니다. 자, 이런 수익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로 판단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나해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는데 한번 들어오시면 심지어 실시간으로 전문 트레이더 분들이 세세하게 대응 도와드리니까 제발 혼자 머리 싸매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고 쉽게 대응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한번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다른 소통방과 다르게 하루에 10명 선착순으로 받아서 소수 인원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종목만이 아닌 다른 종목들도 대응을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수 인원이기에 더욱더 한분한분 수익을 한분 증면서 드리면서 대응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고요. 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여러분들의 선택, 신중한 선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는 어, 의심도 많이 되실 테지만 여러분이란 투자, 그런 식으로 돈 잃을 바에야 차라리 그냥 여기는 무료이니까 손눈썹 치고라도 아래 번호로 진짜 5번 남기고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투자하고 조금이라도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인판은 지금 반감기가 온 시점부터 시작인 겁니다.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지가 몰라요. 점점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제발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제발 꼭 지금부터 응을 받으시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사이트가 김프가라는 사이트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김프라는 말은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말의 줄임말이고 보통은 해외 거래소보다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에서 가격이 더 비쌀 때 김프가 있다, 김프가 꼈다라고 흔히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외 거래 포함하여 전세계 수많은 거래소가 있는데 아무리 같은 코인이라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모든 거래소에서 그 코인 가격이 100% 같을 수가 없습니다. 즉 결국에는 같은 코인이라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발생한다는 라 건데 그 시세 갭을 맞추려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서 갖다 팔게 되면 점점 그 시세가 평준화가 될 텐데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김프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해를 돕기 위해서 캡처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요 헤데라라는 코인이 지금 거의 플러스 5%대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바이낸스라는 해외 거래소에서 헤데라 코인을 사서 업비트로 옮겨서 갖다 팔기만 해도 5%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억 원치 사서 김프 매매하면 500만 원을 순식간에 리스크 없이 볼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지금은 아직 그렇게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3%에서 5%대 정도의 변동은 해외에서 사서 옮기는 동안 김프가 다 빠질 수 있는 정도기 때문에 이 정도 김프에서는 김프 매매를 추천드리지 않고요. 보통 김프가 많이 껴서 30%에서 40% 김프가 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다 같이 김프 매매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그렇게 대응받아서, 김품매매 해보고 싶다. 또는, 나는 해외거래소에 아이디도 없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하나하나 상세히 다 알려드리고 김프가 많이 낄 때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신호도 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똑똑하게 수익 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